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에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예레미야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삼십칠 장 전반부의 말씀인데요. 이 본문은 시드기야 왕 때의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삼십육 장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사 년째 해 되던 때를 기록했다면, 오늘 이 본문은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과 애굽 사이에서 어떠한 모습을 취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누구를 붙들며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께 마음을 우리가 두고 살아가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 또 은혜 나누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본문의 첫 시작 일 절입니다. 자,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라고 합니다. 즉 삼십육 장에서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왕이 됐잖아요. 또 오늘도 보면은 시-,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왕이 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누가 있었느냐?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왕이 잠깐 아주 짧은 시간, 일 년이 채 되지 못하는데요. 그 사이에 조카의 뒤를 이어서 시드기야가 왕이 된 거예요. 그런데 시드기야는 어떻게 왕이 되었느냐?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자, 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이 시드기야를 세웠다라는 거예요. 즉 마치 꼭두각시 왕처럼 그렇게 시드기야 왕이 유다의 왕으로 세워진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시드기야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그의 신하들까지도. 자, 시드기야 왕은 이렇게 바벨론 왕에게 의해서 왕으로 세워졌지만은 친바벨론의 성격을 띠지 않습니다. 어쩔 때는 애굽 왕에게 붙었다가 또다시 바벨론에 붙었다가 마지막에는 정말 바벨론에, 어, 붙지 않고 애굽 바로 왕에게 붙었다가 어떻게 하죠? 완전히 포로로 눈이 뽑-, 뽑혀서 끌려가게 되죠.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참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대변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이리 붙었다 저리 갔다, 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모습인 것이죠. 자, 시드기야가 그런, 어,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자, 시드기야 왕이 제사장과 또 이 선지자를 예레미야에게 보냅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청하느냐? 기도를 요청을 해요. 자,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자, 우리가 예레미야를 읽어 내려가다 보면은 어, 이게 순차적으로 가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중간중간에 나오는 단어들을, 문장들을 잘 잡아야 됩니다. 이때는 예레미야가 감옥에 갇혀져 있지 않을 상태였어요. 그래서 출입이 가능했고, 이 시대, 이때가 어때였, 어때였느냐? 바벨론 왕이 쳐들어온 그때였어요. 그랬을 때 이 시드기야가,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하죠. 여러분, 우리가 참 그럴 때가 많습니다. 나는 기도하지 않으면서 정말 우리가 기도 요청을 하면서 정작 내 자신은 기도하지 않는 이 시드기야의 모습이 그랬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 바벨론 왕이 쳐들어오니 급하게 예레미야에게는 기도를 요청을 하죠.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이 갈대아인은 바벨론이죠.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을 떠났더라 라고 해요. 즉 애굽의 바로 왕이 도와주러 이렇게 오는 소식을 듣고 갈대아인이 떠, 떠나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됐을 때 시드기야의 반응이 어떻죠? 뒷부분에 보면은 시드기야 왕이 이제는 이 기도 요청하고 이제 문제 해결 이렇게 돼서 또 마음이 애굽으로 쏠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정말 예레미야는 이 책에서 자주 등장하는, 자주 나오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 미, 이전에 하셨던 말씀, 바벨론이 분명히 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올 것이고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릴 것이고 포로로 끌려가게 할 것이, 끌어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또 오늘 본문에서 반복하십니다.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시드기야에게 말하라는 것이죠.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이 바로 애굽의 왕 바로는 돌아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라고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게 왔다 갔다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누가 애굽이 힘이 되면은 거기에 붙었다가, 시드기야가 그랬거든요. 바벨론이 강해지면 또 강해 보이면 거기에 붙었다가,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엎드려야 할, 정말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쏟아야 할 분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의 삶을 누가 붙들고 계시는지, 내 삶을 누가 이끌어 가시는지, 내 생명의 주관자가 누구신지를 바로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누가 좀 잘해주면 거기에 마음을 일고, 마치 이 돈에, 재정에, 어, 여기에 마음을 두고 저기에 마음을 두고 그렇게 살면은 어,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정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어떻게 이끌고 가시는지 우리의 삶에서 말씀을 통해서 늘 확인하고 늘 기도의 자리를 힘써 지키고 그렇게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나님의 백성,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